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볼 덱은 타디우스 알렉스라자 OTK 성기사인데요. 덱 점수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주도록 할게요. 이게 전사 버전보다 훨씬 잘 돌아가더라고요. 이게 전사 버전보다 콤보도 더 빨리 완성시킬 수 있고 좀 덱 완성도 측면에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은 점수 줬고요. 한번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그 덱이네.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이거 아까 전사 버전 있죠?
내 힘을 보게.
그거 그거 성기사 버전. 그거 성기사 버전. 전사 버전 덱 아, 아, 아시죠? 아까 그거. 그거 성기사 버전이에요.
무슨 일이죠?
아, 진짜 열받네? <laughs> 이 카드는 진짜 열받네? 이건 아니잖아요?
어, 다시 일어나 받들어라. 명령만.
야, 일단 좀 틀어막아야 쓰겠는데?
음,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음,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하늘을 노리라고.
동전하고 일 코 하겠는데?
명령만.
아, 이거 평등이, 평등 여기서 뽑자.
매 걸음마다 빛이 당신을 인도합니다.
조졌는데요? 많이 조졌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칠수록 좋지. 큰일 났다.
명령만.
음, 그래요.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이렇게 해서 다음 턴에 어, 프로스트 위스퍼를 내고 얘를 최대한 빨리 내. 그냥 프로스트 위스퍼를 빨리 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세 장 뽑습니다.
하늘을 노리라고.
여치 풀필드다 얘.
죽음과 협상할 때 네 영혼을 걸어야 하지.
어, 다음 턴에 얘가 이걸 잡아주기만 하면 난 이기는데, 얘가 멍청하면 잡아줄 것이고 멍청하지 않다면 명치 다 달리겠죠? 상대가 똑똑하면 명치 다 달... 어? 잡는데? 잡아준다고?
기야,
어, 그 판단 맞는 판단일까?
쓰는데 문제는 없을 거야.
이걸 왜 잡아줘?
이건 네 가방.
아, 이거 모르네. 아직 안 당해봤네. 하, 너 아직 안 당해봤구나. 어, 그냥 무덤의 힘 쓰고 명치 달렸으면 이겼겠는데? 친구야? 어, 너 잡아서 진 거야.
영영만.
몰라서 진 거죠, 이거는 사실. 알았으면 이렇게 안 했겠지. 타디우스, 브란, 브론즈비어드, 앙, 구앙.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힐 한번 해줄까요?
다시 한번 태어난다. 그렇게 생명의 다시 한번 태어난다.
잘가. 이거 총 십육 딜을 여러 번, 십육 딜을 세 번 넣으니까 사십팔 딜이네. 세다.